자, 두 실수 AB가 이걸 만족한대죠. 그쵸? 이렇게 하는데 근데 또 저걸 구하라는데 이 문제가 이제 주어진 조건이랑 이제 구하라는 것이랑 어떻게 잘 결부시키냐가 문제인데, 일단 3에 a 플러스 b가 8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3에 a 마이너스 b가 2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2에 2a분의 1 플러스 4b분의 1을 찾으래죠. 그쵸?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진짜 A랑 B를 찾은 건가? 진짜 A, B를 찾아야 되나? 아니면은 이제 이 식을 적절히 변형해갖고 얘네처럼 찾아야 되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단 드는 생각은 나한테 주어진 조건은 3의 무슨 승으로 돼 있는데 구하라고 하는 건 2의 무슨 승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나는 얘를 이렇게 좀 바꿔주고 싶어요. 3은 8이 2의 3승이죠. 그쵸? 8이 2의 3승이기 때문에 2의 a 플러스 b분의 3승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 여기 쪽에서 3은 또 2의 <clears throat> a 마이너스 b분의 1승이라고 바꿀 수 있겠죠. 그쵸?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 그쵸? 그러기 때문에 여기 지수끼리도 당연히 어떨까요? 똑같겠죠. 그럼 a 플러스 b분의 3이 a 마이너스 b분의 1이라는 게 나오고, 아, 그럼 여기서 3a 마이너스 3b가 a 플러스 b라는 게 나오고, 그럼 2a가 4b여서 a가 2b라는 것까지는 일단 잘 정리가 되죠. 그쵸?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면, 그럼 일단 a는 2b를 주어진 조건에도 넣어보고 나한테 주어진 식에도 한번 넣어보면은 a는 2b니까 여기가 4b가 되죠. 그쵸? 그쵸? 그러면은 결국에 나한테 구하라는 게 2의 4b분의 2가 되고, 그럼 얘가 2의 b분의 1, 2b분의 1이 되죠. 그쵸? 2의 2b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또 a는 2b를 여기다 갖다 넣어주시면은 <clears throat> 3은 2의 b분의 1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얘랑 얘랑 차이가 뭐죠? 얘랑 얘랑 차이가 어떻게 되냐면은 2분의 1승이죠. 그쵸? 그럼 2분의 1승 해주면 답이 아마 3의 2분의 1승, 그래서 아마 루트 3이 나오겠죠. 그쵸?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은 되겠죠.